이제 동부에.
진짜 찍습니다. 저 저로 저는 누구냐면은
응.
박영채 박영채.
여러분,
아니 갑자기 부들부들 떠네. 나 그런 거 못 봤는데 이때껏.
저희는 저쪽에 못 끼는 사람들이 여기 다 계시는군요. <laughs>
저는 깜빡에서 바로 나와.
근데 내가 보니까 여기 저 우리 박영재 씨하고 저기 우리 경산 어, 진홍 씨 옆에
오기 씨하고 조금 닮은 것 같아가지고 내가 실수할 뻔했어. 아니, 조금 닮은 것 같아.
아니 벌써부터 그러면 어떡해.
그런 그런데
뒤로 뒤로 좀 더.
아니 진짜 자주 안 보니까 누구하고 많이 닮았어요.
와,
예.
그래서 이름하고 달라, 다르게 많이들, 많이들 닮았어요.
어디 어디 먼저.
내가 이런 결심을 했다고.
제일 잘 나와요. 우리 김봉호 목사님 제일 잘 나오네.
내가 최소한도 이게 이게 최소한도 구십까지는 살아야 되는데 나, 나 장례식 때 다 오라고.
어, 아주 회장님 같으세요. 아니 백.
죽지 말고.
<laughs> 여기 다 적었어요.
아, 빨리 빨리 죽어야 부조금 많이 받아.
<laughs> 저 노래처럼 이쁘게 이쁘게 사세요.
야, 정말 멋있다.
저 노래가 이쁘네.
또, 또, 또.